안녕하세요. 베아터입니다. 자, 오늘은 그 줌의 보안 기능이 또 강화가 돼서 또 업데이트가 돼서 그 보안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예전에 초반에는 줌을 같은 계정으로 집에서 로그인을 해도 또 밖에서 로그인을 해도 상관이 없었거든요. 또는 하나의 계정으로 여러 명이 동시에 그 로그인을 해도 문제가 없었는데 작년부터는 동시에 같은 계정으로 접속을 하게 되면 먼저 접속한 사람이 로그아웃되게 이제 업데이트가 됐었어요. 그래서 같은 계정으로 다른 기기로 접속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는 같은 계정으로 동시에 줌 접속을 할 수가 없었는데 최근에는 또 그 보안 기능이 더 강화가 돼서 만약에 다른 기기로 또는 다른 같은 계정으로 다른 곳에서 또는 동시에 접속을 하게 되면 그 메일이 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영어로 <laughs> 네, 지금 메일로 보안 코드를 보냈으니 6자리 코드를 보냈으니 확인해서 입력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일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6자리 코드가 보내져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는 10분 후에 만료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10분 이내에 접속을 해야지, 이 코드를 입력해야지 바로 로그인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10분이 넘기고 나면 또 다시 또 다른 코드가 보내지게 돼요. 그래서 보안 기능이 조금 더 강화됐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줌은 보안 이슈, 보안 문제가 계속해서 이제 초반부터 문제가 됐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보안 기능이 굉장히 다양하게 그 보안 를 위한 그 장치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최근에 더 추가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런 메시지가 뜬다면 메일을 확인하셔서 이 메일은 그냥 메일이 아니라 내가 줌, 줌에 가입할 때 입력했던 그 메일 주소, 줌 계정으로 가셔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